올 한해 엄청난 활약이 기대되는 파워 유망주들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그 첫 시간 이분들이 열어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지구를 넘어 우주까지 접수할 슈퍼 루키 실력파 보이밴드 원위 5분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둘, 셋.
안녕하세요, 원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설 연휴에 저희 다시 만났네요.
네.
네.
아이고.
뭔가 오랜만에 친척 동생들 만난 것 같은 좀 반가운 느낌도 들고.
네.
진짜 동생이면 어떻게 누나한테 이렇게 용돈 좀 받을 수 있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시고요. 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네네.
예, 용돈 제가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서 용돈을 싸드리려면 계좌이체로 드려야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받고 싶으시면 계좌번호 적고 가던가.
아, 아닙니다. 아?
응, 용훈아, 적고 가던가.
85.
<laughs> 무슨 은행이야.
<laughs>
자.
이게 숙소에서 저희 형이 그 연기를 진짜 숨 쉴 틈도 없이 하거든요.
네. 해요?
근데 저는 그 꿈을 어디
아니, 지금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나가서 좀 펼치기를 원했는데 수요일마다 그 꿈을 펼치고
네.
네.
있더라고요.
아.
네.
저번에 언제 한번 이제 녹음 미리 해놓고 저희가 스케줄하러 하러 가는 길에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비었는데 이 코너 할 시간이었어요.
네. 응.
그때 이제 수요일.
맞아, 맞아.
어.
그때 다 같이 이제 애들이 모니터 해준다고 차에서 라디오 켜놓고 들었는데 와, 어찌나 놀려대던지 진짜.
네.
진짜.
예.
<laughs>
그때 한번 다 같이 모니터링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구나. 아니, 본인은 본인의 연기에 있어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고,
네.
아, 늘 그래요, 형이.
나는, 세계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
네. <laughs>
아,
맞습니다.
월드스타.
네.
그죠, 그죠.
아, 근데 너무 잘하던데요?
그렇구나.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구나.
네. 네네, 되게 재밌어요.
아, 근데 조금 저는 아쉬워요.
아니, 왜
어, 네?
왜냐면 형이 더 할 수 있는데,
아쉬워요?
아, 날개를 아직 못 핀 느낌?
예, 아직 날개를 못 핀 느낌이라,
아,
아, 그래요?
네.
약간 반쯤 지금 접혀 있어요?
예.
네네네.
너무 아껴두고 있어요, 형.
그래요?
네.
오.
뭐 앞으로 차차 많이 보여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용훈 씨가 여사친이 있어요.
오호.
용녀라고.
어?
네.
오.
애청자분들 사이에서 용녀 인기가 굉장히 대단해서 요즘은 항상 주연 롤로 빠지지 않고
아.
맞아요.
등장을 하는데, 이번 주에 설 연휴 때문에 신의 한 수가 한 주 쉬게 됐어요.
어.
그래서 좀
네네.
네.
아쉬워서 용녀의 설 인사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 싶네요.
아유, 야, 얘들아 잘 지냈어?
아, 기집애!
진짜 일단 새해 복 많이 받고, 야, 대신에 일단 너네 복보단 내가 더 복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알지?
<laughs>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신의 한 수가 또 한 주 또 쉰다는데, 뭐 나도 그 사이에 좀 많은 남자들 만나고 올게. 다음에 보자.
우리 형 아닌데, 이거.
어, 제가, 저
저분 누구시죠? <laughs>
아이, 형 아니죠.
목소리는,
아, 용녀.
아, 용녀.
아, 용녀 누나.
용녀라고. 예, 성별 자체가 좀 다른
어,
아, 와.
분이라.
누나.
네.
네.
이렇게 형이 열심히 살아간다는.
아, 멋있어요,
<laughs>
어, 그렇네요, 형.
형.
용녀가 항상 뭔가 좀 감기 기운 있는 것처럼 항상 목이 조금
아,
네.
걸걸해요. <laughs> 혹시 다른 네 분 중에서도 여사친 데려온 분 있어요?
어,
아까 뭐, 왔던데?
아까, 왔던데?
아, 안녕, 얘들아.
어머, 넌 누구세요?
난 동료야.
아, 동료 안녕.
아, 안녕. 기집애들 오늘 이쁘네. <laughs>
아, 잘한다. 잘하네.
이야.
와, 여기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이야.
이거 괜찮겠어요?
아, 근데 저희는 진짜 이렇게 일상생활 자체가 그 상황극에 특화되어
네.
아.
있는 멤버들이라,
아,
맞아요.
네, 이런 거 아주
진짜요?
네.
잘합니다.
너무 재밌게 사시는구나.
네.
네, 진짜 즐겁게 삽니다.
<laughs> 즐겁다. 아, 좋겠다.
네네.
약간 이런 멤버들 같이 있으면은 하루하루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엄청 재밌어요.
그럼요.
예.
저는 혼자 있어가지고.
아.
아,
아,
혼자서 상황극을 하긴 좀 그래서.
네네.
이왕 시작한 거 질문을 몇 개 더 드려볼게요.
네.
네.
다섯 분이 지금 같이 숙소 생활 하시죠?
네네네.
네네.
이런 거 되게 단골 질문일 수도 있는데 멤버들 중에 좀 가장 깔끔한, 뭔가
아, 맞아요.
아,
정리정돈 잘하고 본인 막 몸도 잘 씻고 뭔가 이렇게 좀 깔끔한 분 있어요?
있죠.
키아가, 네.
키야.
오.
아, 이거, <laughs>
키아가
네.
네.
정리정돈을 잘하고 뭔가 자기 몸을 잘 이렇게 정돈하고 이래요?
네, 제가 쓰레기 봉투를 참 잘 꺼내고, 네, 정리도 잘하고.
<laughs> 아니,
아니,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잘.
막내라서 <laughs> 내가 봤을 때 약간 이런 담당은 거의 다 막내더라고요.
네. 아니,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아니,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네.
키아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어쨌든 그냥 숙소면은 자는 곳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크게 엄청나게 신경 안 쓰는데 키아는 어쨌든 자기가 사는 집이니까
신경 안 쓰죠?
아,
오랫동안 방치되면은 그 불편해 하더라고요. 네.
그래도 좀 그 limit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낮구나.
네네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옛날에는 조금 이제 좀 힘들었는데, 이제 같이 산 지가, 네,
적응했어요?
그래서 4년 됐어요.
한 4년? 4, 5년 정도 됐더라고요.
맞아.
아,
그래서 이제는 그냥 뭐, 그냥 엄마처럼, 네.
그런가 보다.
<laughs> 하나 더 하고 약간 그런 느낌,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저도 숙소 살 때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딱 내가 있는 공간 빼고 나머지 부엌이나 거실이나는 어떻게 되든 별 관심이 없어.
맞아.
음.
네.
오, 제가 완전 그런 타입이에요.
근데 진짜 그랬어요, 저도.
<laughs> 네.
근데 이제 집을 본인이 나와서 혼자 이제 살아보니까 그 다음부터 뭔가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많아지고 그런 뭔가
아,
음,
정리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관심이 생겨요. 그
아,
네.
전까지는 뭐 아무런, 예.
그냥 잠자는 곳.
예, 그냥 잠자는 곳, 내 방만 그냥 치우고, 냉장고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laughs> 저희도 그랬다가 냉장고가 지금 많이 저기 북극이 돼가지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거기 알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다음 질문을 가볼게요. 원위 멤버들 중에 <laughs> 만약에 나한테 여동생 있다면 가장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 혹시 있어요?
나한테 여동생이 있다면
저는 진짜 여동생이
여동생
이거 하나,
있어서.
있어요?
둘, 셋 해볼래요, 그러면은?
네.
지목?
지목?
지목해봐요, 그럼.
자.
자, 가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동영 씨 없고 키아 씨 없다 그랬고요.
야, 잠깐만, 없다고?
아, 없는 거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친여동생을 말하는 거죠?
없다로 했네요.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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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지. 너가 친 여동생이 있다면.
예. 자기 가족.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래.
그렇게 별로야?
친여동생, 아니,
아,
왜?
친여동생은 어떡해.
그렇게 별로야? 형이?
아니, 가족, 우리 약간 가족이잖아요.
아, 근데 나는 키아를 하긴 했어요.
어떡해.
그러니까 키아 씨를 선택을 했어요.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왜 했어요?
저는 일단은 왜 키아를 선택을 했냐면, 키아가 진짜 다정다감해요.
진짜
되게 다정하고 자상하고
오.
sweet guy.
sweet해요.
오.
형들한테 좀 이렇게 해도.
<laughs> 걔도.
<laughs>
<laughs> 형, 되게 포장한 느낌인데, 지금.
그러니까 칭찬을 하는 건지 이게.
네.
근데 진짜로 되게 아무튼 sweet하고 자상하고 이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정말 여동생이 있다면 키아라면은 정말 믿고 내가 내 여동생을 드리리다.
네.
드릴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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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키아를 선택했습니다.
줄인다. 바치는 건가요? 그렇구나. 잘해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인가 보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분도 선택하신 분 있어요? 강현 씨 누가 있어요?
저는 멤버들 다 라고 했어요.
아, 이렇게 다 했어요?
네네.
오,
진짜?
아니, 다들 착한 거 알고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한테 잘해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우리 멤버들 다 했는데 저를 지목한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진짜요?
아니야, 나 이렇게 했어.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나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린 씨가
네.
<laughs>
했어요.
강현이는 저는 이제 정말 여동생 있다면 강현이는 별로 소개 안 시켜주고 싶은 게 일단 본인 자체를 막 몽상가라 그러고 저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왜요, 왜요, 왜요?
여동생분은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아, 그쵸.
저를.
있겠죠.
네.
여동생은 좋아할 수도 있죠.
네.
아, 이거 현실적이라서 또 그럴 수 있구나.
그죠, 그죠.
아, 강현 씨 했지 않아요?
아, 강현이도 했고, 저는 키아도 했는데, 네, 키아는 왜 했냐면은, 일단 저랑 같은 약간 성격이라고 생각이 돼서, 물론 저는 키아보다는 조금 덜 깔끔하지만, 그래도 그냥 인간적인 면모를 잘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했군요. 네.
맞아, 맞아.
생각해서, 또
이요.
고맙네요. 네.
같은 저기 MBTI고, 그리고 강현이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벌써 한 12년 정도 본 친구니까, 잘 아는 친구니까 또 이제 믿고, 예, 여동생한테 이제 선택권 주고, 알아서 해라.
믿고. 이야, 실제로 여동생이 있는 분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니까,
멋있네.
네네네.
뭔가 검증된 느낌?
그죠, 그죠. <laughs>
나중에 동영 씨 누구 하셨어요?
아, 저는 아무도 X 했는데, 저는 그 멤버들이 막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laughs> 저 뭔가 중간 다리 역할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 X 했었죠? 네네네.
뭔가, 그냥 뭐 알아서 소개 안 시켜주고, 만약에 제 여동생과 멤버들이 만난다면 정말 상관없는데, 제가 막 중간에 막 나서서 소개시켜주고, 이러면 뭔가 <laughs> 서로 민망해지지
아.
뭔가 피곤하고 뭔가 낯간지럽고 이런 상황을 또 내가,
않을까. 네. 그러다가 만약에 둘이 뭔가 잘못되면 중간에서 어색해지고 그런 상황을 회피하기 때문에 저는 아예 애초에 소개는 아니고 알아서. <laughs> 알아서.
알아서 만날 거야 만나라 이런 느낌이군요.
네네네. 네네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네.
만약에 이 다음 아들을 낳는다면 이런 아들을 낳고 싶다.
음.
멤버들 중에 좀 가장 이런 아들로 적합한 뭔가 효자 이런 사람 있을까요?
오. 음.
효자?
하나, 둘, 셋.
뭐 다.
이런 아들. 효자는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뭐 이런 아들이면 좋겠다.
아, 다 멤버들이 근데 진짜 다 효자인 게.
네. 다 잘해요.
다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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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용훈 씨만 본인을 찍었네요.
네.
그만해! <laughs> 멈춰!
아.
자, 어디까지 지속될지, 왜 본인이에요?
<laughs>
한번 드러나 봅시다.
근데 저는 정말 제가 자신할 수 있는 게, 저는 제 삶의 목표 중에 하나가, 꿈 중에 하나가 또 바로 이 효도가 있어요.
네.
이야.
예.
와우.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한테 정말 앞으로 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효도란 효도는 다 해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 어떤 그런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큰 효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 저를 네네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이런 아들을 낳으면 아주 좋겠다. 다들 아주 그냥, 대단한데요?
저는 저 같은 아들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멤버들 같은 아들이 차라리 낫고, 저는 말을 되게 안 듣거든요, 엄마 말을.
왜요? 왜 본인은,
지금 뭐 물론 듣지만 잘 안 듣는 타입이었기 때문에 엄마가 맨날 그런 말 하셨어요.
장난꾸러기였구만.
너 같은 아들 낳아봐라. <laughs> 근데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아, 나 너 골랐어.
아, 진짜요?
나 같은 아들?
어.
왜?
우리 엄마가 맨날 동명이는 항상 뭐 이렇게 알려주는데 너는 왜 그거 안 알려주냐 이러.
아.
아, 맞아, 맞아.
근데 나도 그래, 어머니가.
어.
저는 엄마한테 스케줄 막 이렇게 보내주고 오늘 뭐 해, 저렇게 해 이렇게 가끔 연락하는데 <laughs> 근데 저도 가끔씩 멤버들 부모님 뵈면 우리 애들은 안 알려줘, 우리
소통을 좀 잘하시고.
<laughs>
형거는 안 알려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딱히 이렇게 막 미주알고주알 얘기를 잘 안
네.
이건 그냥 성향 차이?
하시는군요.
성향,
네.
그럴 수 있어요.
네네.
특히 좀 아들들이 좀 무뚝뚝한 아들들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이렇게 막 엄마한테 막 다 얘기하고 이러진 않죠.
네.
맞아요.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